오늘은 하루 육천보 걷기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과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걷기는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이죠. 함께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 걷기는 심장 박동수를 적절히 올리고 폐활량을 증가시켜 산소가 몸 구석구석까지 충분히 공급되도록 합니다. 심장과 폐가 활발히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세포들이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를 더 잘 받을 수 있죠. 또한 걷기는 다리 근육과 관절을 사용해 혈액과 림프액 순환을 촉진해 노폐물 배출을 돕고 대사 기능을 활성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 내피세포 기능이 향상되고 혈관이 탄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 연구에 따르면 주 오 회 이상 하루 삼십 분 걷기를 꾸준히 하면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걷기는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중등도 운동인데요. 심장 기능 향상과 혈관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걷기를 하면 혈관 내피세포가 활성화돼 혈관이 확장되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심장 박동수가 적당히 올라 혈액 펌프 기능이 개선되죠. 미국 심장학 저널에 발표된 메타 분석에 따르면 규칙적인 걷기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약 삼십 퍼센트까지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걷기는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방지하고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켜 혈관 내 플라크 축적을 막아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걷기는 칼로리를 태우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성인 기준 하루 육천 걸음 걷기는 약 삼백 칼로리 정도의 열량 소모 효과가 있으며 이는 체중 감량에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인슐린 감수성 개선인데요. 걷기는 근육세포가 혈당을 흡수하는 능력을 높여 혈당 조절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당뇨병 연구와 임상실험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걷기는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치를 유의미하게 낮췄습니다. 이로 인해 걷기는 당뇨병 예방과 관리의 핵심적인 운동으로 권장되고 있습니다. 걷기는 뇌에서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 도파민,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해 기분을 좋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캠브리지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 걷기 운동이 우울증과 불안장애 증상을 현저히 감소시켰죠. 또 자연 속에서 걷는 것이 뇌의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도 밝혀졌습니다. 이는 걷기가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정신 건강에도 필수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걷기는 체중 부하 운동으로서 뼈에 자극을 주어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걷기를 하는 여성은 골절 위험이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 관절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 관절염 증상을 완화시키고 근육과 인대가 강화돼 관절 보호 효과가 뛰어납니다. 걷기는 면역세포, 특히 백혈구와 자연살해세포 엔케이세포의 활성도를 높입니다. 이들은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에 대항하는 우리 몸의 방어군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중간 강도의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감기와 기타 감염 질환 발생 위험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가 면역력 유지에 가장 적절한 운동량으로 권장됩니다. 걷기는 몸의 피로를 적절히 유발해 숙면을 돕습니다. 미국 수면재단 연구에서 규칙적인 걷기 운동이 불면증 환자의 수면 질을 유의미하게 향상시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이른 저녁에 걷는 것이 신체 생체 리듬을 안정시키고 밤에 더 깊고 긴 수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걷기는 혈관 확장과 혈류 개선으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고 인슐린 민감성을 증가시켜 혈당을 안정화합니다. 이 두 가지 효과는 심혈관 질환과 당뇨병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대한당뇨병학회와 대한고혈압학회 모두 걷기 운동을 주요 생활습관 개선법으로 권장합니다. 걷기는 혼자 할 수도 있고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하며 사회적 유대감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 지지는 우울증 감소와 삶의 질 향상에 필수적입니다. 지금까지 걷기의 다양한 건강 효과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작지만 꾸준한 걷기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십 분씩이라도 걸어보세요. 하루 육천보 걷기 어렵지 않습니다. 함께 건강한 삶 만들어가요.